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3월 6일 토요일 최고의 날. 이웃에게 존경 받으려면 에스더 10장. 어제는 초등학교 4학년 어린이한테서 재정수기 글이 왔다. 나 완전 감동, 감동, 감동. 그 어린이의 글을 그대로 옮겨본다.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된 전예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큰 맘 먹고 전 재산 헌금을 하였어요. 항상 선교사님 묵상으로 후원 후기만 봤었는데 저도 이제서야 헌금을 하네요. 선교사님 묵상을 보면서 항상 말로만 도와준다고 말했는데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아낌없이 헌금하도록 할 거예요. 항상 좋은 묵상과 음성 메시지 잘 때마다 잘 듣고 있어요. 좋은 묵상과 음성 메시지로 묵상 잘 올려주신 선교사님 항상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허리수술 통증도 잘 낫기를 기도할게요. 처음이라 부끄럽지만요. 그래도 보내봅니다. 항상 파이팅 하세요. 너무 귀엽지 않은가? 내가 칭찬 케이크 보내주었다. 얼마가 인석 전 재산인가 헌금 들어온 액수를 보니 5만원. 흐흐흐. 어머, 너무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또 어느 분은 요즘 마스크 전도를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기쁨의 고백을 들려주었고 자기는 전도 중독이 된 것 같다고 한다. 그리고 또 어느 분은 빚을 갚느라 너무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그래도 1년 내내 저축한 돈이 50만 원인데 하나님이 당신의 가정에 변화를 줄 줄 믿고 미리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는 헌금으로 보낸다고 50만 원을 보냈다. 너무나 감동이 있는 헌금이었다. 엊그제 1천만 원 전도 후원금으로 이미애 쌤에게 보냈는데 이번 2월 마스크만 10만 장이 나갔다고 한다. 세상에나 10만 장마다 1,100만 원인가 마스크 가격이 나가는데 10만 장이 다 나갔단 말인가? 김성화 전도사님이 이거 다 택배로 보내는 일을 하는데 나보고 여튼 목사님만 한국에 있으면 마스크 전도하겠다고 보내달라는 사람이 엄청 늘어요 라고 한다. 그래서 어제 1천만 원 후원금 또 보냈다. 그러니 이틀 만에 2천만 원 전도 후원금이 나간 것이다. 내가 가기 전 1천만 원 더 보내고 케냐로 들어갈 것 같다. 전도만 한다면야 돈이 문제랴? 돈 버는 이유가 전도하기 위함인데 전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분들은 전도용품 사는 헌금 팍팍 동역하셔도 된다. 흐흐. 에스더 10장 3절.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Mordecai, the Jew, was second in rank to king Preeminent among the Jews and held in high esteem by his many fellow Jews, because he worked for the good of his people and spoke up for the welfare of all the Jews. 모르드개의 훌륭함이 구절구절마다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영어에는 because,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한국말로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다. 영어를 다시 번역해본다. Mordecai, the Jew, was second in rank to king, preeminent among the Jews, and held in high esteem by his many fellow Jews, because he worked for the good of his people and spoke up for the welfare of all the Jews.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을 받았다. 그는 그의 허다한 형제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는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의 잘됨을 위해 목소리를 높여준 자였기 때문이라. 영어로는 분명히 because, 왜냐하면 또는 그 이유는 이렇게 쓰여 있다. 모르드개. 그가 왜 유다인 중에서 사랑을 받고 존경받았는가? 그는 자기의 부와 안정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고 허다한 형제들의 이익을 도모했으며 그들이 잘되기를 위해 힘을 써 노력한 리더였기 때문인 것이다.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리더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리더가 아닌 것이 분명하다. 내가 가진 시간, 재물, 능력, 지위, 명예 모든 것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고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서로를 허락하신 이유이니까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많은 분들이 남들을 구제하라고 헌금을 어제 보내주셨습니다. 그야말로 과부의 두 렙돈, 인 헌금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분배하도록 주님이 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세종문화회관에 있는 일사가고 오페라 공연을 보러 갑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 이야기가 주제인 오페라인데 제 막내 올케 이현, 이 두 명 나오는 여자 배역의 소프라노입니다. 순교하는 배역이라고 나에게 형님, 순교하는 배역인데 제가 이 배역을 통해서 믿음도 더 자랐으면 좋겠어요. 기도해 주세요. 라고 공연 연습 시작할 즈음에 기도를 부탁한 것을 기억한다. 아주 열악한 환경 가운데 이번 오페라가 열리는 것 같다. 우리 올케 최선을 다해 공연하고 다른 모든 출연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나는 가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올케의 공연을 보도록 해야겠다. 오늘은 만남 사역이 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의 이야기를 뜨겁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셨죠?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꼭 믿으셔야 합니다. 감정이 아닙니다. 아우, 사랑하는 것 같아. 사랑 안 하시는 것 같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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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감정이 아니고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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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에 기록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 분명히 쓰여 있죠. 우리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생각은 보배로운 것밖에 없나니 세어보려고 할진대 바닷가에 모래알보다 많도소이다. 저는 그 성경 말씀을 기억할 때마다 와, 바닷가에 모래알보다 더 많은 그 많은 숫자의 생각들, 그것이 좋은 것밖에 없을 텐데 그 보배로운 생각을 나를 향하여 갖고 계신 여호와 나의 하나님, 놀랍다, 놀랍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놀랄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요즘 인사이트 중에 하나는 저는 죄가 그렇게까지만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고범죄 뭐 그런 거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얼마나 바쁩니까? 좋은 일 하기 바쁜데 제가 언제 뭐 죄를 지을 시간이 있는가? 어떨 때는 제가 담대하게 저는 죄를 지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인데, 그러나 어느 날 제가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냐? 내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느냐? 감사하지 아니한 순간순간들이 죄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지 않은 순간순간들. 뭐 죄가 딴 게 아니더라고요. 막 살인, 미움, 시기 이런 것이 아니고 감사. 내가 감사하지 않았던 순간순간들이 얼마나 큰 죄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모르드개 그 example을 보게 되면 모르드개는 정말 리더로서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잘됨, 거기에 통로가 되기 위해서 힘써 최선을 다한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오늘 누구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실 것인지요? 그대는 오늘 누구에게 기쁨의 통로가 되실 것인지요? 그대는 오늘 누구를 더 잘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실 것인지요? 오늘 그대는 누구를 위해서 목소리를 높여줄 것인지요? 억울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어떠한 일을 맡기셨던지 간에 오늘 불평 없이, 불평 없이 감사하면서 능력이 없다고 말할 것도 아닌 것은 능력은 하나님이 주실 거니까요. 오늘 보니 시간이 좀 많이 남네요. 제가 큐티를 짧게 하는 날은 미니 설교를 길게 하잖아요. 저는 마더 테레사, 테레사 수녀님 하신 그 말씀을 간간히 생각합니다. 그분이 누구한테 인터뷰를 받았다 그래. 신문 기자였겠죠. 수녀님, 그렇게 남들을 도와주다 보면, 열심히 도와주시니까 남들을 도와주다 보면 어느 날 비교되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일을 하고 있는가? 좀 비교될 때 나의 자리에 대해서 좀 섭섭하거나 그런 때는 없습니까? 라고 이제 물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exactly 그 질문을 quote 할 수 없지만 그랬더니 그때 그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대답하시기를 허리를 숙여서 남들을 섬기고 있을 때는 허리를 펴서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할 그런 시간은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해요. 내가 허리를 숙여서 남들을 섬기는 그 시간, 허리를 펴서 남들을 바라보면서 왜 난 이런 게 없지? 이렇게 비교하는 그런 시간 없다는 것이죠. 저는 그 대답 두고두고 생각하면 할수록 와, 정말 아름다운 대답이 아닐 수 없구나. 아름다운 고백이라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외로우십니까? 더 외로운 사람을 한번 찾아보는 거 어떨까요? 꽃을 건네주는 사람 손에는 꽃의 향기가 남는다고 합니다. 고독할 시간에 나보다 더 고독할 만한 사람을 찾아보는 것, 그 사람을 세워주는 것. Building one another, building one another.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지체를 세워주는 것. 그렇게 세워주다 보면 자기 연민에서도 쉽게 벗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그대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환난이 크면 클수록 더 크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절대로 저버리지 마시기를, 오늘 또 믿음이 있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아자!